네, 안녕하세요. 차트마왕입니다. 현재 날짜 7월 23일 오후 3시를 넘어가고 있고, 오늘 엘릭서 보도록 할 텐데, 엘릭서가 이제 보게 되면 저번에 영상에서 알려드렸었죠. 제가 언제 추천드렸었냐면 지금 보게 되면 이제 7월 16일에 저희 소통방을 통해서 엘릭서 145에서 150원 모아가는 거 추천드립니다. 저항 구간에서 횡보하고 있네요 라고 1차 목표가 200원에서 210원, 2차 목표가 320원에서 330원 이거 잡아드렸었죠. 그런데 보게 되면 엘릭서가 390원까지 갔다가 왔어요. 돌아왔어요. 일단은 일반 차트로 봤을 때 여기 제가 320원 구간을 잡아드렸었는데 여기를 뚫고 올라갔죠. 여기를 뚫고 올라가는 바람에 이제는 여기를 노려야 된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목표가 어디까지냐? 470원대예요. 470원, 470에서 480원 이런 가격대까지 노려볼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여기 채널 라인. 그리고 여기서 여기까지 가게 되면 더 뚫고 올라갈 건지 아니면 찍고 내려올 건지 이건 실시간으로 타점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때 그때 이제 분봉을 보면서 매수세가 세느냐 매도세가 세느냐 거래량을 보면서 이제 판단을 해야겠죠. 그리고 이제 코인 마켓캡 가가지고 어디서 많이 거래가 되고 있는지 그 사이트에 가가지고 그 거래소에 가가지고 확인을 하셔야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런데 그런 거 어려우신 분들 있으실 거예요. 그렇죠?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실시간으로 소통방을 통해서 제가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타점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010-2659-4904로 엘릭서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100% 무료로 상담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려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모르겠는 분들, 그리고 원하는 코인 차트 분석해드리고 있습니다. 단타, 스윙, 장타, 매수매도 타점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코인 경제 시황 브리핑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폭등 나올 코인, 아직 안 간 바닥에 있는 코인까지 추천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제 비트코인이 2억 원 가고 있는 상황에서 나만 돈 못 벌면 안 되겠죠. 최근에 이제 퍼지 펭귄 그리고 다른 밈코인들이 많이 올랐는데 제가 싹 다 잡아드렸었습니다. 이제 다음 폭등 나올 코인들 추천 받아가지고 바닥에서 안전하게 잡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이것도 제가 폭등 나오기 전부터 알려드렸어요. 보시게 되면 140원에서 150원이면 여기입니다. 여기에요. 완전 생 바닥부터 잡아드렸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죠. 네, 그래가지고 제가 잡아드린 가격대에서 만약에 이까지 가게 된다면 200% 폭등이 나올, 220% 폭등이 나올 수 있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3배가 넘는 거죠. 그런데 눌림 구간도 중요하다. 어디를 지켜야 되냐면 여기는 지켜야 됩니다. 현재 보시게 되면 여기 있죠. 여기를 잘 지키는지 230원 구간, 230원에서 240원 이런 데서 재매수 한번 받아볼 만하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4시간 차트로 봤을 때 이 61선을 건드는지 안 건드는지, 이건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건드는지 안 건드는지 확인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이것 또한 다 알려드리고 있어요. 실시간으로. 네, 궁금하신 분들은 저한테 물어보시길 바랄게요.
7월 23일 비트코인 가격을 좀 보도록 할 텐데, 제가 어제 말씀드린 이 구간 있죠. 여기를 뚫고 와야 된다, 뚫고 올라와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지금 뚫고 올라와가지고 캔들이 올라왔어요. 이 말은 즉슨 이제 비트코인 여기를 넘고 다시 신고점으로 갈 수 있을 확률 매우 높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2억 원으로 이제 출발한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바이낸스 차트를 보게 되면 제가 또 어제도 말씀드린 여기 추세선 있죠. 여기 추세선 위로 다시 올라와 줬습니다. 여기 있죠. 여기 이렇게 닿는데 여기 위로 올라와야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하늘색 여기 저항선과 여기 이제 지지선을 다시 올라와 가지고 캔들이 지금 여기 위에서 버텨주게 된다면 바이낸스 선물 차트에서도 아주 크게 오를 수 있다, 신고가 갱신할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최근에 이제 비트코인 보게 되면 이제 알트코인, 제가 저점에서 출발하지 않은 그런 코인들 계속 다 담아가라고 말씀드렸었죠. 그래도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절대 늦지 않았고 이제가 시작이다. 이제 시작이니까 최근에 이제 퍼지펭귄이나 밈코인 같은 경우 바닥에서 놓치신 분 많으시죠? 뒤늦게 시장에 들어오셔가지고 놓치신 분 많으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 출발하지 않은 그런 바닥에 있는 코인들 아직 있으니까 불안해하지 마시고 뇌동매매 절대 금지해야 됩니다. 그렇게 된다면 자칫하면 물릴 수가 있기 때문에 절대 올라가고 있는 종목의 중간에 타지 말고 바닥에서 아직 출발하지 않은 그런 코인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저한테 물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남들 다 돈 벌고 있는데 나만 돈 못 벌면 스트레스 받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번 불장 절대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